개구리야, 놀자. 난 개구리랑 놀고 싶은데 개구리는 어디 있지? 혹시 연못에 있을까? 몽글몽글 작은 개구리 알이야. 이 알이 나중에 개구리가 된단다. 이게 개구리라고? 어디 어디? 잘 봐. 보이지? 드디어 알주머니를 뚫고 밖으로 쏙. 아직은 올챙이라고 불러. 그럼 언제쯤 개구리가 되는 거야? 조금 더 기다리면 뒷다리가 나와. 봐, 벌써 앞다리도 나왔잖아. 이제 꼬리만 없어지면 돼. 이제 꼬리도 많이 짧아졌어. 봐, 개구리가 되었잖아. 개구리가 되면 물 밖에도 나올 수 있어. 그럼 개구리랑 놀 수 있겠네? 개구리야, 나랑 같이 놀자. 어? 개구리가 연못 속으로 다시 들어가려나 봐. 우리도 개구리를 따라 들어가 볼까? 붕덩. 개구리가 넓적한 물갈퀴로 쭉쭉 빠르게 헤엄을 쳐. 개구리야, 어디를 가는 거니? 나랑 같이 가자. 개구리는 먹이를 찾으러 가는 거야. 길고 튼튼한 뒷다리를 쭉 뻗어 연못 위로 풀쩍. 개구리가 먹이를 발견했나 봐. 길고 끈끈한 혀로 날름 먹이를 낚아채서 꿀꺽. 개구리는 아무리 배가 고파도 살아서 움직이는 것만 먹는데 개구리가 무엇을 먹는지 볼래? 잠자리, 거미, 파리, 달팽이. 아, 뱀이 나타났어. 개구리가 위험해. 뱀은 개구리를 잡아먹는 무서운 동물이야. 개구리는 어떻게 뱀을 피할 수 있을까?
어, 개구리 몸 색깔이 이상해. 개구리가 뱀을 피해 숨으려고 몸 색깔을 바꾸고 있는 중이야. 잘 봐. 몸 전체가 바위색과 비슷하게 변했어. 휴, 다행이다. 뱀은 꼭꼭 숨은 개구리를 보지 못하고 그냥 지나쳤어. 추운 겨울이 되면 개구리는 따뜻한 땅속으로 겨울잠을 자러 가야 해. 개구리야, 겨울잠을 자고 나면 나랑 다시 놀아줄 거지? 또 만나서 폴짝폴짝 개굴개굴 즐겁게 놀자.